뭐 할래? 뭐 할 거야? 우산을 엄마한테 맡겨. 줘. 뭐 할래? 물개 없어? 물개 있나 확인하고. 어? 거기 안 젖었어? 젖었잖아. 저쪽 옆에 거로 해. 옳지. 어우, 잘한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왜 그만 탈 거야? 뭐 할 거야, 이제? 뭐 할 거야, 뭐? 오, 그거 탈 거야? 물기 있나 모르겠네. 참, 물기 없어야 되는데. 야, 물기 있어. 따, 물기 있어. 안 돼. 옷 젖어. 그냥 내려와. 엄마 딸? 그냥 내려와. 응. 그냥 운동해. 어디가, 어디가. 예. 어떠? 그래, 저녁 먹지. 어떻게 계속. 계속. 헛둘. 셋, 넷. 하나, 둘. 셋, 넷.
계속해, 계속. 계속. 옳지. 잘하고 있어. 계속해, 계속. 잘했어요. 뭐 하려고? 어디가, 어디가? 운동을 더 하고 가야지. 그래야지 밥 먹지. 어? 엄마 여기 앉아 있을게. 여기 앉아, 거기다 놔. 운동에 다른 거. 계속해.